어, 그래서 저는 스마트를 어, 하게 수업하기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작년에 저희 학교 시범학교에서 스마트, 스마트, 도대체 스마트가 뭐야? 그래갖고 제가 영어에 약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느꼈던 키워드, 어, 그래서 스마트 딱 그러니까는 어릴 적에는, 어, 이게 스마트 그럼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창 시절에 스마트 교복이 있었습니다. 저는 스마트 교복을 아버지가 안 사주셨어요. 이게 부족해가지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길을 다녀보니까 스마트란 병원에도 스마트 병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아 하면서 이게 스마트폰이 하면서 아 이게 스, 그 스마트 뭐 어쩐가 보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스마트 키워드는 똑똑하다, 현명하다, 보고 본받을 만하다, 따라할 만하다라는 뜻의 스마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스마트구나 이랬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스마트한 사람들이라고 스마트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지하철에서도 다 스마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교육은 아마 이십일 세기에 이거 지능형 맞춤 교수 학습이다. 그래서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스마트가 아, 에스엠에이알티를 따갖고 와서 좋은 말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공부를 시키자. 어, 고개를 끄덕끄덕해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교육의 개념은 피처폰과 스마트폰으로 비교를 하더라고요. 제가 스마트폰을 싹 샀는데 후레쉬가 없는 거예요. 내 거 후졌어. 막 그리고 아들 보고 야, 이거 아빠 거 없어 그랬더니 아, 아들이 두 글자로 얘기하더라고. 삐삐 바보. 그래서 피처폰은 있는 그대로 우리 여기 있는 것만 쓰는데 스마트폰은 우리가 이렇게 다 이제 다운 받아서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늘 저는 이제 지하철 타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마켓, 옛날 마켓, 플레이 뭐 들어가서 막 어떤 거 좋은 거 있나 막 찾아서 있으면 아, 애들한테 어떻게 쓸까. 아까 이것도 찾는데 이제 개콘에서 막 이러더라. 그래서 찾아서 들어갈 때 이러니까 어, 또 쌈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스-, 스마트 교육 도입 배경은 이제 선택적 맞춤형 교육학습을 하자라는, 어, 취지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교육의 방향은 학생 능력을 기술하는 정성적 평가를 하자. 그다음 다양하고 창의적인 지식으로의 확장, 그 다음에 모든 학생을 위한 학교. 아주 좋은 말을 담고 있어 스마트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 이제 스마트실이 사실 있습니다. 다음 주 아마 시월, 십일월 달에 이제 좀, 어, 결과를 좀 발표도 하게 될 텐데, 그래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 이렇게 이, 아주 훌륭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패드, 단초점, 극단초점 빔 프로젝트입니다. 바로 일 미터 안에 앞에서 비춰주고 있습니다. 어, 씨씨티비까지 설치되어 있고 스마트펜, 학생용과 교사용이 있습니다. 쓰면서 찍으면 바로, 어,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양방향 소통 수업을 해보자 이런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모든 거는, 어, 네타드에 저장을 해, 클라우드에 저장을 해서, 어, 바로바로 꺼내서 쓰자 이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요 패드를 가지고 교실에서 쓰려면 선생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뭔 장치가 좀 필요하실 겁니다. 에이치디엠아이라는, 어, 단자가 요즘엔 뽑아둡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마찬가지로 꼴, 꽂아놓은 거, 이건 알지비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요 사이에 연결해 줘야 될 게 있습니다. 요거 컨버터라고 합니다. 컨버터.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어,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컨버터에다 어, 아이패드용과 삼성용, 엘지용과 삼성용은, 어, 같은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사셔가지고요. 어, 여기다가 꽂아주시면은, 어, 교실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패드를 사시려면 삼성 걸 사세요. 삼성 게 좋, 아, 제가 삼성 아닌데, 왜냐하면 바로 이 동글이랑 간단해갖고 이게 쫙, 어, 이렇게 폼나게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요건 마찬가지 이제 아이패드를 또 사세요. <laughs> 그래야 <laughs> 우리네가 수출을 해야 먹고 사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현재는 사실은 초창기에는 아이패드가 훨씬 잘 돼가지고 선생님들 초창기 선생님들은 다 아이패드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제 아이패드가 커서 어른 패드가 됐습니다. 그게 삼성 겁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이제 또 제가 써보니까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문서 관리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얘는, 어, 일제 후지츠라는 제품이 돼 있는데 스캐너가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집어넣으면 양면으로 쭉쭉 읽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저는 이제 어, 파일로 쭉 만들어 가지고 교과 자료라든가 여러 가지 자료, 애들 수행평가, 아까 마인드맵 그 여러분 컴퓨터로 막 하고 이러기도 하잖아요. 그걸 어, 수업 시간에 페이퍼에 나눠주고 쭉 나눠주고 학생들에게 걷습니다. 걷어서 집어넣어서 읽는데 한 이 분 정도 뭐 이렇게 줬고 쭉 읽어서 학생들 이렇게 보기 해주고, 국어 선생님들 같은 경우 받아갖고 첨삭해갖고 다시 올려서 컴퓨터 파일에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너 냈어 안 냈어?
자료가 이만큼 쌓이면은 찾으려면 힘드시잖아요. 그 색인 쭉쭉 돼서 번호만, 이름만 치면은 딱 떠서 아, 냈구나 안 냈구나 이렇게 쉽게 어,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뭐 유용하게 썼기 때문에 선생님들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가격은 한 스캐너만 한 육십만 원 정도 가고 프로그램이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 동영상 보시면은 어, 제가 영어를 좋아해서 영어로 나오거든요. 네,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비싼,
Very user-friendly. One touch, easy scanning.
네, 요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aughs> 우리나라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이렇게 바인더를 이렇게 쭉 생성을 해가지고 상장이나 이런 거 포트폴리오식으로 학생 자료들을 쭉 어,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학생들이 필요한 통합관리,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스캔을 쭉 하면은 이게 워드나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문서로도 바로 변환을 해줍니다. 어, 인식률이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어, 피디에프 파일로 물론 저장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거는 그 이제 우리가 노트북을 쓰고 이것 마찬가지로 무거, 어, 제가 학교를 못 들려, 보여드릴, 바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안 되면 핸드폰에서 테더링 해가지고 무선 공유해서, 어, 쓰면은, 어, 바로 그, 어, 웹에도 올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요 내용을 잠깐 넣어놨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스마트한 저희 학교 학생입니다. 저희 학교 굉장히 수준이 높은 학교입니다. 그래도 애들이 잡니다. 저는 이제 기술인데 애들이 하는 말은 기술은 우리 엄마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가정 선생님, 가정 시간에 파출부 쓰면 돼요. 그래서 수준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애들을 어떻게, 그 애들 자는 애들이 여기 오십 평 아파트에 사는 애들이었어요. 한 이십억 이상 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자도 걱정이 없어요. 왜? 꿈을 키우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저희가 여기가 이제 사실 저희 학교 스마트실입니다. 근데 아까 이제 모둠학습 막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꾸며놓고 끝나면 책상 다시 일렬로 하기도 합니다. 시끄러워가지고. 실습하고 뭐 만들기 할 땐 좋은데 다른 수업할 때는 한 시간 내에 떠들더라고요. 애들이 얼마나 얘기하고 싶겠어요. 그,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러닝에서 이제, 이제 학습 지도안 개발 뭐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과물 공유해야지 되고, 그래서 요런, 음, 그다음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뭐 스마트하게 수업을 해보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영어 선생님이 이제 지도하는 거, 제 거 말고 영어 선생님 거 넣습니다. 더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패드 가지고 여기 국어 선생님이시고 여기는, 어, 도덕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패드에 대해서 연수 좀 하고 계시는 이런, 어, 장면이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폰 가지고 제가 했던 게 이제 학생들 정보, 어, 보호 다 꺼내라. 이제 선생님들이 집어넣으라 그러는데 꺼내! 그래갖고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수업을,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정보 보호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 폭력. 요게 좋더라고요. 나만의 긴급 번호를 딱 집어넣고 이걸 딱 누르면은 지금 어디 몇 번지에 있습니다. 긴급한 상황입니다. 빨리 연락 바람. 그래갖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서도 바로바로 스마트폰에 쓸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인드맵 그려가지고 아까 스캐너로, 어, 바로 읽어가지고 학생들에게 이렇게 보면, 아, 너희들도 이렇게 만들어 봐라. 그래서 개인별로 만든 다음에 조별로도 만들어 봐라. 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런 화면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개인별로 만든 다음에 다음 시간 자료를 모아서, 어, 어, 컴퓨터로 꾸며서 발표를 해봐라. 어, 그렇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이 이런 거 만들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찍어라. 찍어서 교과 만들어봐라. 그래서 조회 시간에 올리고 우수한 학생은, 어, 자기 게 올려서 좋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시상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빠서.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런 역할극 만들어라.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 핸드폰으로 학생들이 찍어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이건 보겠습니다. 기술 선생이니까 그냥 옛날에 만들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한 명은 찍어라 그랬습니다. 찍어서 이렇게 그랬더니 애들이 되게 재미있어요. 찍어서 이제 편집을 해라. 네, 오타. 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컷 만화 만들어봐라 이렇게 찍어서 쭉 활용해서 만들어봐라 했더니, 어, 굉장히 학생들이, 어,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오토마타 실습하는데 이런 것도 하면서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올려라 그랬더니 네, 잠자는 애들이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큐알코드 뭐 이런 사진 합성 이런 것도 쭉 많이 가지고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물론 학생들에게 이제 마지막 물어봤습니다. 스마트실에 와서 어, 좋은 점이 뭐냐, 나쁜 점이 뭐냐 그랬더니 우리 아마 하는 거 똑같습니다. 뭐 너무 많이 봐서 눈도 나빠져요. 게임에 몰두해서 집중력이 떨어져요. 어, 보시면은, 어, 아, 학생들이 그 우리가 스마트폰과 게임만 하고 있지는 않구나 그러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십 년, 이십 년 전쯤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본드 환각에 푹 빠져가지고 굉장히 막 생활지도 걱정이 되는데 어느 날 다 사라졌습니다. 뭐 때문에? 컴퓨터 게임이 나오니까는 애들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더 좋은 거, 재밌는 게 나오면은 쫙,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 폭력도 스마트가 다 없앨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예, 그래서 교육이란 좋은 것끼리 베껴왔습니다. 콩나물에 물을 주는 거다. 물을 주면 물이 백 퍼센트 다 빠져나가지만 콩나물은 쑥쑥 자란다. 어, 학생들이 딴짓하는 것 같지만 실력이 쭉쭉 나가서 스마트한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